안녕하세요. 사도행전 사 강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볼 텐데요. 사도행전 오 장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아, 앞서 이 장부터 사 장까지는 어, 비록 어, 종교 지도자들의 핍박과 또 박해가 있었지만 어, 그것에 굴하지 않고 어, 사도들을 중심으로 예루살렘 교회가 어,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였고 또 믿는 모든 사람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어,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 갔다라는 것을 보았는데요. 어, 오 장에서는 지금 처음으로 그 바로 그 예루살렘 교회 안에 문제가 나타납니다. 뭐 시험에 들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그 아주 큰 사건이 벌어지는데, 음, 그 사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이 부부에게서 일어납니다. 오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그 소유를 팔았다라고 합니다. 아, 이들이 어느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었고 또 뭐 어느 정도의 뭐 집이나 밭을 팔았는지는 저희가 알 수 없지만 그에게 있는 소유를 팔았고요. 어, 그 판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한 행동, 소유를 팔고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는 것은 앞선 사 장 후반부에 기록된 예루살렘 교회의 여러 성도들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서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하고요. 사 장 삼십칠 절에서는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자신의 밭을 팔아서 그 값을 가지고 사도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어, 함께 신앙생활하던 많은 사람들 중에 밭과 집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자신들도 그렇게 소유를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둔 것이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는 것은 이제 이것에 대한 처분을, 처리를 사도들에게 맡긴 것이고요. 어, 사도들이 그것을 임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도들도 자신들의 개인적인 이익이나 뭐 욕망에 따라서 쓰지 않았고, 우리가 사 장 후반부에서 본 것처럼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사도들이 그것을 나누어 주죠. 그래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가난한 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어, 그 참 은혜로운 그 상황을 우리가 보았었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처음에는 아마 자신들도 그런 것에 좀 함께 일조하고자 도움이 되고자 이, 이 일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은 행동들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그들이 소유를 판 후에 그 팔고 받은 그 돈에서 얼마를 감춥니다. 어, 그리고 나머지 그 또 다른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둔 것이죠. 얼마 정도의 돈이었으며 어느 정도의 돈이었는지는 지금 설명되지 않고요. 사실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저 어, 객관적인 사실들만을 일 절과 이 절에 딱 언급을 하는데, 아나니아가 그 판 값의 얼마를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을 때 그 모습을 본 베드로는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라고 강하게 책망합니다. 어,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하다라는 이런 책망을 사실 교회 안에서 누가 누구에게 감히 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베드로도 인간적으로 뭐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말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고, 어, 사-, 각 사람의 마음을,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이렇게 선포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베드로는 지금 아나니아의 마음에 사탄이 가득하다라고 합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 사탄이 가득하니 어떻게 됩니까? 원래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인데 사탄이 마음에 가득하니 아나니아는 성령을 속이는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어, 이 문장만 보면 지금, 어, 자신의 소유를 판 것, 그 돈 전부를 에, 바치지 않은 것, 전부를 헌금하지 않은 것을 책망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땅값 얼마를 감춘 것, 이 사실을 지금 지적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사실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지금 베드로가 지적하는 그의 죄, 그의 잘못은 땅값 얼마를 감춘 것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사 절도 보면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너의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라고 하는데요. 이 말이 뉘앙스가 뭐냐면요. 그 땅은 처음부터 너의 것이었는데 그냥 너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데, 예, 그 땅을 판 이후에도 심지어 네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걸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없었느냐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어, 달리 말하면 어느 누구도 그 땅을 팔으라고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어, 다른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이 밭과 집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그것을 팔았다는 게 아닙니다. 어, 은혜를 받아 은혜를 입어 자신의 것을 그냥 나눈 것이죠. 어, 자발적인 헌신이었습니다. 어, 내 땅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것이죠. 사도들도 어느 누구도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 땅을 판 후에 받은 돈을 보니 이 돈이 생각보다 많았다면 그러면 굳이 또 그것을 전부 다 어, 가지고 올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 돈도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돈이니 그들이 원하는 만큼만 하면 되는 것이었죠. 근데 문제는 이들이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는 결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얼마를 감추었으나 감춘 것이 전혀 없이 내 소유를 판 돈 모두를 다 가지고 온 것처럼 그렇게 속였다라는 것이죠. 어, 지금 베드로가 지적하는 것은 그들이 재산의 일부를 감춘 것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거짓말한 것을 지적합니다.
더군다나 오 장 삼 절에서 어, 베드로는 그들이 성령을 속였다라고 하는데 성령을 속이는 것을 오 장 사 절에서 어떻게 적용합니까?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사실 굉장히 신학적으로는 중요한 구절인데요. 성령님께서도 하나님이시다라는 성령의 신성을 인정하는 사도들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도들도 이미 성령께서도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인정했다라는 것이죠. 성령을 속이는 것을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고 그것이야말로 지금 아나니아가 범한 죄다라고 지금 베드로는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그것이 지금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 이것이 바로 아나니아의 문제였던 겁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선포하자 바로 그 즉시 아나니아는 그 앞에 엎드러집니다. 아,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인데요. 그가 바로 그 앞에 엎드러져 혼이 다 떠나버립니다. 그 앞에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놀랐을 것이고요. 이 소식을 전해 들은 사람들도 다 크게 두려워할 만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장부터 사 장까지 교회 밖에서의 어떤 핍박 또는 위협은 있었지만 교회 안에서는 행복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성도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었고 한 뜻이 되어서 정말 서로 모든 물건을 통용하며 한 가족같이 지냈는데 그렇게 지내던 가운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갑자기 엎드러져 죽게 되는 아주 놀라운 일을 지금 겪게 된 것이죠. 교회 입장에서 굉장히 큰 시험에 들 수 있는 일이 벌어진 것인데 예, 아나니아가 그 앞에 엎드러지고 혼이 떠나자 젊은 사람들이 그의 시신을 가지고 나가서 처리합니다. 아, 참 이 상황이 이후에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아, 참 초대교회에 닥친 위기 상황인데 사실 그 앞에는 이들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고 있었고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칠 절과 팔 절에서는 계속해서 이 사건이 진행됩니다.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 삽비라죠. 삽비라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다시 사도들 앞에 들어옵니다. 삽비라에게 베드로가 또 질문합니다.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이게 전부냐? 라고 질문하죠. 아마 베드로는 삽비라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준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그녀가 아, 아닙니다. 아, 우리가 땅 판 값은 이만큼인데 그 중에 일부를 가지고 왔습니다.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면 어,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 아주 어, 귀한 일이었을 것이고 그것으로 그냥 딱 상황은 종료되었을 겁니다. 아, 그런데 삽비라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예, 이것뿐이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 내 남편이 들고 온 이것이 우리가 땅 판 값의 전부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그녀의 마음 가운데 사탄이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는 일을 하고 만 것입니다.
어, 이미 우리는 이 삽비라도 아나니아와 함께 땅 판 값의 얼마를 감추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춘 것을 그 아내도 알더라라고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 베드로가 이번에도 아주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하는 겁니다. 너마저도 성령을 시험하느냐 하는 겁니다. 너마저도 성령을 속이려고 하였느냐. 이것은 우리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것이다 라고 책망하지요. 세 시간 전에 남편을 메고 나가 장사하고 오는 젊은 사람들이 이제 왔는데 너도 메어 나가리라. 그에게도 아주 준엄한 심판이 내려집니다. 이 말이 끝나자 삽비라도 자기 남편 아나니아와 똑같은 일을 겪습니다. 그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녀의 시신을 가져다가 장사합니다. 아, 굉장히 당황스러운 사건의 연속입니다. 온 무리에게 칭송 듣던, 온 백성에게 칭송 듣던 예루살렘 교회에 갑자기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이 부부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죠. 어, 사실 앞서 제가 설명해드린 내용을 가만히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지금 이들이 각자의 소유를 팔아서 어, 필요에 따라 나눠 쓰게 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갑자기 삼천 명, 오천 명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어, 이 사람들의 쓸 것을 공급할 사람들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야 이제 막 들어온 초신자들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열심히 집중하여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미 어느 정도 신앙교육을 잘 받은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초신자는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막 음, 교회 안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함께 돕기를 즐거워했던 사람일 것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이름을 들으면 아, 그 사람들하고 알 법한 사람들이었죠. 근데 바로 그 교회 일꾼들이 성령을 속이는 일이 벌어졌고 그들은 그 자리에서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 심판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좀 어, 엄격하신 것 아닌가? 그리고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하셨어야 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참 어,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사건인데요. 어, 이 사건이 마무리되는 오 장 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두 사람을 이렇게까지 엄격하게 다루신, 예, 벌 주신 이유가 나타납니다. 어, 십일 절 말씀이요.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어, 사도행전 전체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이 십일 절에 처음 등장합니다. 어, 저는 이것이 아주 좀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우리 눈에 보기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일찌감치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임하시면서 그때부터 복음이 선포되기 시작했고 믿는 자의 수가 급격히 늘어남으로써 예루살렘 교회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생각할 때 교회라고 구체적으로 새로운 정체성이 부여되기 시작한 시점이 바로 이때였던 것입니다. 이제 막 교회라고 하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새롭게 출발하는 와중에 교회의 일꾼 또는 이미 신앙생활을 한 지 꽤 된 그 신자들 가운데 벌써 성령을 속이는 일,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자들이 나타난 것이죠. 이제 막 출발하는 교회가 제대로 출발도 하기 전에 이들의 거짓말, 이들의 속임수로 인해 순전함을 잃어버리는, 교회의 순결을 잃어버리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러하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엄격하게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제 막 출발하는 교회가 더럽혀진 채로 출발하지 않도록, 비록 이 일이 많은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순전한 신부로서의 교회가 출발할 수 있도록 이들을 엄하게 심판하시고 많은 이들에게 경고하신 것이죠. 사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구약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수아 칠 장에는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 온 이스라엘이 아이성 전투를 패배하는, 아이성을 점령하는 일을 실패하는 일을 겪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 칠 장 말씀인데요. 여리고성 전투 이후에 모든 것을 다 진멸하고 그 가운데 어떤 것도 전리품으로 가져가지 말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아간이 그 전리품 가운데 일부를 가져다가 자신의 장막에 숨겨두었습니다. 아무도 그 일을 몰랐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일을 아셨고요. 아간이 그 범죄한 것으로 말미암아 온 이스라엘이 패배합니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은 충격을 받죠. 어떻게 하나님의 군대가 패배할 수 있는가? 아, 이유를 찾아보니 아간이라는 사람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해 온 이스라엘이 패배한 것입니다. 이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굳이 그렇게까지 하셨어야 했을까? 그냥 아간 한 사람 때문에 온 이스라엘이 이렇게 패배를 당하고 어, 슬픔에 잠기는 것이 합당한가? 어, 시기적으로 하나님께 지금 이 상황은 아주 중요했습니다. 이제 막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여리고성을 처음 딱 점령한, 이제 막 승리가 시작된 출발하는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였죠. 근데 그때 어떻습니까? 벌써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범죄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그냥 가벼이 여기실 수 없으셨고 이 아간의 범죄, 이 한 사람의 범죄가 온 공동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이 한 사람의 범죄로 온 공동체가 얼마나 크게 고통받을 수 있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같은 예로 사도행전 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 이제 막 출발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경고하시는 것이죠. 어, 물론 이 일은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뭐 조장하셨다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가신 게 아닙니다. 이미 베드로는 사 장 삼 절에서, 아, 오 장 삼 절이죠. 죄송합니다. 오 장 삼 절에서 아나니아에게 사탄이 너의 마음에 가득하다라고 단호하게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이 일은 사탄이 한 것이죠. 어, 베드로는 지금 이 상황을 아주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탄이 그 마음 가운데 들어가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도 꼼짝없이 하나님을 거스르는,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죄를 짓게 되었는데 같은 일이 아나니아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아나니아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가자 그는 성령을 속이는 일을 하였고 결국 온 예루살렘 교회가 두려워하는 슬픔에 잠기게 되는 그 죄를 저지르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사탄이 아나니아의 마음 가운데 들어가서 어떤 마음을 자극하였기에, 어떤 일을 하였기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런 결정을 하였을까? 어, 우리는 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 장 후반부의 내용과 오 장 초반부의 내용을 연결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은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오 장 일 절은 그러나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앞선 사 장 삼십육 절부터 읽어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바나닌, 바나나라, 바나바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러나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것이죠. 예루살렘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소유를 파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나바였지요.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하였으나 그는 다르게 하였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가지고 오는데 그 가운데 사람들 사이에 경쟁심이 붙은 겁니다. 물론 그 경쟁심은 아나니아의 마음 가운데 들어간 사탄이 준 마음이지요. 바나바를 보니 사람들이 위로의 아들이라고 별명도 지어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도 받는 것입니다. 그게 부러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우리도 그렇게 되고자 했습니다. 물론 그들이 처음에는 그냥 순수한 의도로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나 어느 순간이든지 그들의 마음이 바뀌게 되는, 그들이 사탄에게 그들의 마음을 다 내어주게 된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소유를 팔기 전이든 판 이후에 그 돈을 본 이후든 언제이든 간에 이들의 마음이 성령을 쫓지 않고 성령을 속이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처음에는 바나바와 같이 다른 사람들과 같이 되고 싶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성령을 속이는 길로 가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한 일은 잠언 십오 장 팔 절에 나오는 악인의 제사가 되었고요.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의 제사와 같은 예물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땅값을 팔고 그 중에 얼마를 가지고 베드로 앞에 가져왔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제물이 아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사탄에게 그들의 마음을 내어주었고 하나님을 속이는 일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일들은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에서 이렇게 성도들을 권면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호시탐탐 마귀는 우리의 마음에 들어올 틈을, 틈을 노립니다. 배가 고파서 우는 사자가 두루 다니면서 먹이를 찾는 것처럼 대적 마귀가 늘 성도들의 마음을 살핍니다. 그러다가 언제든 들어갈 틈이 있으면 들어가서 우리를 집어 삼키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하고요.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있어야 합니다. 조금의 틈이라도 어, 벌어지면 우리는 성령을 쫓지 않고 성령을 거슬러 하나님을 속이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일어난 이 비극적인 사건이 바로 그러해서 일어난 일인데요. 어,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지만 어, 이 일이 또 베드로의 그 선포, 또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어, 큰 두려움 가운데 끝나게 되었지만 어, 그러나 오히려 이 일을 계기로 계속해서 초대교회는 흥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순결함, 순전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그 순전함을 회복한 이 사도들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민간에 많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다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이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의 후반부에 있었던, 또 사 장 후반부에 있었던 초대교회의 모습이 반복되는데, 순결함을 회복한 초대교회가 다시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들입니다. 어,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은 밑에 하단에 있는 내용처럼 이 장 사십삼 절에서의 말씀이 다시 한번 반복되는 것과 같고요. 믿는 사람이 마음을 다 같이 하였다라는 것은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이미 설명되었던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어, 제가 놀랍게 여기는 구절이 이 구절인데요. 솔로몬 행각에 이들은 모입니다. 삼 장 십일 절에서 베드로가 솔로몬의 행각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일로 인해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혀 감옥에 갇히는 경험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계속해서 성전 안으로 들어가기를 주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지금 확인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그들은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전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히 이들을 막거나 또 이들을 붙잡아가는 일들을 사람들이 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두려웠던 것 같아요. 이어지는 말씀처럼 나머지가 감히 그들과 상종하지 못했다. 이 장 사십삼 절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두려워하였다라는 말씀이 다시 한번 반복되죠. 그렇지만 또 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까이 오기를 꺼려하지만 동시에 어떻습니까? 백성들이 이들을 칭송합니다. 이 장 사십칠 절의 말씀이 또 반복되는데 어, 이처럼 순결함을 회복한 조, 교회의 모습이 다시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어, 그 공동체의 모습을 회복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하루하루 날마다 진행되니 어떻게 됩니까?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아집니다. 남녀의 구분도 없고요. 당연히 노소의 구분도 없었을 겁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듣고 믿음 가운데 주께로 나오는 자들이 많아진 것이죠. 이건 역시 초대교회의 모습이 다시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장 사십칠 절에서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셨다라는 이 일이 다시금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비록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이 두 사람에게 일어난 비극적인 일이 있지만 그 아픔을 딛고 다시 교회가 온전하게 회복되었음을 우리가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은 이 사도들이 얼마나 특별한 이적과 기사를 행했는가 좀 예시가 나와 있는데요. 십오 절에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굉장히 많은 치유와 또 이적을 일으켰는데 그가 직접적으로 손을 대지 않더라도 그의 그림자만 스치고 지나가도 병든 자들이 일어나고 고침받았다라는 말씀이죠. 어, 사도들이 이렇게 굉장한 권능을 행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사실 이런 사역은 어, 사도행전 후반부에도 또 나타납니다. 바울에게서도 같은 비슷한 형태의 본문이 반복되는데요. 어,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합니다. 어, 바울이 직접 가지 않아도 바울의 몸에 붙어 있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나았다라는 것이죠. 굉장한 권능이 드러납니다. 베드로와 바울, 사도들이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하였다라는 것인데, 사실 이 베드로와 바울로 대표되는 이 사도들의 이러한 놀라운 사역은 그들의 시작, 그리고 이 권능이 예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에도 이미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인데요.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침받지 못했던 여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뒤에 와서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었을 때 혈루증이 즉시 그치는 고침을 받죠. 어, 예수님께서 직접 그에게 안수하지 않더라도, 심지어 예수님의 시야에 있지 않더라도 예수님 뒤에서 예수님의 옷을 만진 여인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예수의 크신 권능이 베드로에게 또 바울에게 나타남으로써 이들이 바로 예수님의 권능을 이어받아 예수님의 사역을 대신하여 이 땅에서 사신이 되어서 증인으로서 활동하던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증명하고 드러내는 표적과 기사가 계속해서 나타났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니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다 데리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데리고 나옴을 받은 나온 모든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나음을 얻습니다. 고침받는 것이죠. 어, 참 은혜로운 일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어, 하나님 나라가 흥왕케 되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어, 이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어, 극단적인 두 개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어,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준엄한 심판이 있고요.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은 전혀 다른 내용이지요. 수많은 사람들에 대한 치유와 회복입니다. 어, 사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상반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두 가지는 모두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일입니다. 어, 죄에 대해서는 조금도 타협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지 않으시고 준엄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권능. 베드로가 선포하였을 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자리에서 엎드러져 그들의 혼이 떠나는 아주 엄격한 하나님의 심판이 권능으로 나타났다면, 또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심지어 베드로의 그림자가 스치고 지나가도 많은 사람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어, 그런 말미암아 함께 하나님 나라의 그 순결한 공동체가 계속해서 확장되어 가고 그 능력을 드러내는 것을 통해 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이 어떤 심판과 또 구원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핵심적인 주제가 하나님의 권능의 또 다른 각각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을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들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좀 더 새롭게 또 넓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편협하게 이해해서는 안 되고요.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을 가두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무서우신 분이되 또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되 또한 우리가 사랑해야 할 분입니다. 이 두 가지 감정, 이 두 가지 태도가 합쳐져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무서워만 해서도 안 되고요. 하나님은 무조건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어리광만 부려서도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은 심판으로 그리고 치유와 회복으로 둘 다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계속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 장 십칠 절 이후에 사도행전 사 강의 마지막 부분은 또 다음 회차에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